오늘 우리가 로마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로마서가 바울의 편지 중에서는 상당히 분량도 길고요. 내용이 조금 어렵습니다. 일상적인 편지가 아니라 그 안에 신학적인 주제를 담고 있죠. 로마서의 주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입니다. 구원. 구원이 뭐냐? 구원이 어디에서 오냐? 바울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오는 게 아니다. 어떤 구원받을 만한 그럴듯한 행동을 해서 구원 얻는 거 아니다. 그럼 어디서 오냐? 오직 믿음에서 온다. 바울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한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 미성숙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구원에 합당한 행동을 해야만 한다. 율법을 지켜야만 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율법의 행위, 공로를 유대인들이 따졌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내에 차별이 생깁니다. 어떤 차별일까요? 율법을 잘 모르던 사람들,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데 너희들은 율법 안 지키니까 애초에 구원 못 받아? 이렇게 딱 벽을 쳐버리는 거죠. 아니다. 바울은 그런 그릇된 생각에 철퇴를 날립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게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게 있다면 단 하나, 그것은 믿음이다. 오직 믿음이다. 하나님은 오직 믿음을 보신다. 오직 믿음이 나를 구원케 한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대단한 일, 대단한 행동, 행위, 율법을 잘 지켜서 그래 너 잘했구나, 너 합격 이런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행위, 우리의 행동은 아직도 구원에 합당하지 못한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로마서의 가장 큰 주제입니다. 로마서를 꿰뚫고 있는 핵심이에요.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유대인들만 아니 이방인들도 무할례자들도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모든 인류가, 사람들만 아니 심지어 모든 피조물이 그렇죠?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극도로 확대시킵니다. 확, 하나님의 사랑이 조그만데 확대시킨 게 아니라 하나님의 커다란 사랑을 바울이 깨달아가는 거죠. 나만을 사랑하던 하나님의 사랑 생각했다가 더 커지니까 아, 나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계셨네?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 이방인들까지 사랑하고 계셨네? 이방인들? 모든 인류를 사랑하고 계셨네? 아니, 눈을 더 크게 떠놓고 보니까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고 계셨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모든 피조물이 구원을 갈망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갈망하는 그 마음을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이게 로마서를 꿰뚫고 있는 구원에 대한 바울의 위대한 고백입니다. 우리가 이 고백에 힘입어서 그래, 주님 믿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내 삶의 모습을 보면, 내 삶의 궤적을 보면, 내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구원받지 못할 사람인데, 그런데 주님 내 마음속에 믿음만 보시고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고 하셨으니 그 말씀 믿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게 바로 이 고백 아닙니까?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로마 교인들에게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큰 로마서의 대주제, 대다론을 이야기 딱 하고 나서요, 끝났어요. 편지는 끝났는데 편지를 한번 썼으면 예전에 요즘처럼 뭐 문자, 카톡 보내고 싶을 때면 언제든지 딱딱딱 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편지를 쓴다는 게 대단한 일이었어요. 편지 쓸 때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줘야 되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딱 해놓고 두 번째 중요한 거 바울이 뒤에 덧붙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원은 이런 건데 알겠습니다. 구원이 뭔지 알겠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중요한 일이 또 남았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구원은 이렇다는데 그럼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구원은 받았는데 구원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계속 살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이 구원에 합당한 삶, 구원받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고 그 뒤에 덧붙여 놨어요. 이것 또한 중요합니다. 오늘 십이 장의 말씀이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길게 읽었는데요. 핵심은 한 구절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이십일 절의 말씀이죠. 뜯어보면 이렇습니다. 지지 말아라. 이겨라. 악을 이겨라. 뭘로 이겨요? 선으로 이겨라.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 흔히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이런 인사들 하잖아요. 승리하세요. 그러죠. 오늘 세상에 나가 승리하세요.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사세요. 덕담처럼 주고받는데 이 승리한다는 말의 뜻이 뭘까요? 어떻게 하는 게 승리하는 걸까요? 승리. 이긴다는 거죠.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있고 지는 사람이 있는데 세상하고 싸워서 우린 지지 말고 이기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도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언뜻 이해해요. 그런데 하나님, 바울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해주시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하는 이 승리, 이 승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승리가 맞을까? Victory, win, defeat, 누군가를 쓸어 넘어뜨리는 그런 승리, 그런 승리일까? 이기는 자가 있고 지는 자가 있어서 이기는 사람이 다, 승리하는 사람이 다 차지하고 지는 사람은 모든 것을 빼앗기는 그런 세상 승리일까? 오늘 그것을 고민해 보자는 거죠. 요한복음 십육 장을 보면 이긴다라는 말, 똑같은 말인데요. 예수님이 사용하셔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이고요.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은 승리한다는 말을 사용해요. 이기는 자는 내가 그에게 면류관을 줄 것이다. 이기는 자는 흰돌을 줄 것이다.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이 이긴다고 하는 것이 과연 그런 승리일까? 예수님이 사용하신 요한복음의 말씀과 요한계시록에 승리한다, 이긴다라는 것을 살펴보면 진짜 깨부수고 이기는 그런 승리일까? 예수님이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예수님 어떠셨나요? 폭삭 졌잖아요. 이기긴 뭘 이겨요? 십자가에서 치욕스럽게 돌아가셨잖아요. 패배했잖아요. 요한계시록에 이기는 자는, 승리하는 자는 말해놨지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세요. 누가 이겨요? 바벨론의 그 세상의 엄청난 권세에 엄청난 세력에 찍소리 못하고 웅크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향해서 이기는 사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이긴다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승리하고는 조금 다른 맥락이라는 거죠. 헬라어는, 헬라어를 사용하면 원어는 니카우라고 되어 있어요. 니카우. 영어 성경은 뭐라고 번역을 해놨냐면 overcome이라고 했어요. overcome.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win, lose 이런 단어가 아니고요. victory, defeat 이런 단어가 아니고요. overcome이에요. overcome. 우리말 성경은 세상을 이긴다, 이겼다라고 표현했는데요. 공동번역 성경이 조금 그 뉘앙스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세상을 이겨라가 아니라 세상, 아, 악을 이겨라가 아니라 악을 이겨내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공동번역. Overcome이라고 하는 것은요, 싸워가지고 이기고 지는 그런 승리가 아니에요.
장악하고 압도하고 정복하는 거예요. 그 분위기를 주장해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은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온 세상을 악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악이 온 세상을 오버컴하고 있어요. 악이 온 세상을 장악하고 있어요. 악이 온 세상을 주장하고 있어요. 압도하고 있어요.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악에게 압도되어 살아가고 있죠. 티비에서 그런 장면을 봐요. 그 뭐 길거리 씨씨티비 사건 사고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누가 칼 가지고 막 칼부림 하는데 용감한 시민이 나가가지고 탁 발차기로 이겨내고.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도망칠 것 같아요. 나 하나 살기 위해서 쥐구멍으로 숨을 것 같아요. 그 숨고 나서 나 살았다고 안도할 것 같아요. 감히 내가 나서서 잘못된 거에 대-, 저항해서 이러면 되지 안 되는 건 아니냐 말 못할 것 같아요. 우리는 대부분 그렇게 살아요. 뭐 칼 들고 위협하는 그런 위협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악의 위협 아래에서 조용히 숨죽이면서 나 죽지 않으려고 압도되어서 바짝 쫄아서 그렇게 살아가요. 그게 세상이, 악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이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버컴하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상황에 압도되지 말라는 거예요. 악에게 지지 말라는 거는 그런 세상에 압도되지 말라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제가 코로나를 잘 이겨냈어요. <laughs> 우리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잘 이겨내십시오. 문자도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기도해 주시고 하셔서요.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코로나를 싸워서 이겼나요? 제가 코로나하고 싸워서 이겨가지고 코로나가 깨갱하고 도망갔나요? 아니에요. 저는 온전히 코로나한테 지배당했어요. 그래서 앓고 있다가 겨우 살아났어요. 그렇죠? 안 죽고 버틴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해요? 이겨냈다고 표현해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악을 이겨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상황과 매우 비슷해요. 무더위를 이겨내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지금 팔월 첫 주 제일 더울 텐데 무더위 이겨내십시오. 우리가 무더위 이겨냅니까? 무더위하고 싸워서 우리가 이기면 무더위가 깨갱하고 물러납니까? 시원해집니까? 선선해집니까? 아니잖아요. 계속 더워요. 더위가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더위에 죽지 않고 더위에 굴복하지 않고 버텨내는 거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이겨낸다고 이야기해요. 그게 바로 오버컴이에요.
더위는 극성이지만 참아냅니다. 코로나가 힘들게 했지만 죽지 않고 참아냅니다. 굴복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챙챙챙 막 싸워서 무찔러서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기는 게 아니라 굴복하지 않고 버텨냅니다. 그게 이겨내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코로나를 이겨내요. 무더위를 이겨내요. 코로나 없어집니까? 아니에요. 아직도 창궐합니다. 무더위가 없어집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신선한, 신선한 바람 주시기 전에는요, 무더위는 계속 있습니다. 삼십 도, 삼십오 도 막 넘어갈 거예요. 우리는 이 악물고 버텨냅니다. 그런 이김, 그것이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니카오, 오버컴입니다. 악은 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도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존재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도, 천국이 이 땅에 이루어져도 이 땅의 악은 만연할 겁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악을 다 없애셔야죠. 아니, 애초에 하나님이 악을 만들지, 만들지 않으셨어야죠. 그렇게 주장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알 길 없는 하나님의 섭리의 영역이죠. 하나님은 악을 우리와 함께 하도록 허락하셨어요. 악 자체가 없어지는 게 천국이 아니에요. 악을 완전히 이겨서 전멸시켜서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기쁨만 가득한 그런 낭만적인 곳 만드는 것, 그게 천국 아니에요. 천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구원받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악이 만연하고 있는 이곳에서 그 악에게 정복당하지 않고 악에게 눌려버리지 않고 악에게 압도당하지 않고 그래서 찍소리 못하고 풀 죽어 있지 않고 끝까지 버텨내고, 내가 이겨버릴 수는 없더라도 내가 끝까지 버텨내고 내가 끝까지 살아남는다고 하는 거죠. 악이 왜 안 없어집니까? 하는 그 물음, 하나님 왜 이렇게 야속하십니까? 하는 그 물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명령이 중요한 거죠. 악을 이겨내라. 악을 이기면서 살아라. 악에게 압도당하지 말고 버텨내면서 살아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바울의 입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이 삶의 지표는 바로 이런 겁니다. 악의 세력이, 그 권세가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엄청나죠. 우리를 짓누릅니다. 공포에 떨게 만듭니다. 우리를 압도합니다. 그런데 이겨내라. 그런데 살아내라. 굴복하지 말아라. 굴복해버리고 악의 편에 찰싹 달라붙어서 거기에 아부하지 말아라. 두려워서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그 악을 방관하고 있지 말아라. 그 악에게 동참해버리지 말아라. 그 악을 떠나라.
그 악을 버텨내면서 나는 선하다고, 나는 하나님의 편이라고 내 스스로 끝까지 버텨봐라. 그걸, 그것이 바로 악을 이겨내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렇게 버텨냈으면, 살아남았으면 이제 거꾸로 네가 압도해봐라. 아니, 겨우 버텼는데 어떻게 압도를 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좀 뭔가 중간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너무 큰 비약 건너뛰기를 하시잖아요. 어떻게? 선으로. 이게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뭐 팔일오 광복 이렇게 다가오니까 우리 어, 독립투사들 이야기가 티비에 나오더라고요. 지난주에 음, 격리하는 동안 정말 할 게 없더라고요. <laughs> 책도 많이 보고 했는데 이제 티비 프로그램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안중근 의사 이야기가 나왔어요. 안중근 의사 어떻게 됐습니까? 승리했습니까? 결국에? 아니, 감옥에서 일제의 권력에 굴복해서 졌잖아요. 그런데 안중근 의사를 죽이고 사형 집행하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승리한 그들이 감옥 내에서 안중근 의사 앞에서 벌벌 떨었다는 겁니다. 왜요? 그 선함에, 그 악을 압도하는 선함에. 끌려가고 있지만, 포승줄에 묶였지만, 처형당하지만, 겉으로는 패배하는 것 같지만 안중근 의사의 정의로움, 그 선함이 좌중을, 그 감옥을, 그 사형장을 압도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으로 악을 이겨라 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확 걷어내고 처형하려고 몰렸던 사람들, 뭐 군대들, 본디오 빌라도 하늘에서 천군 천사 내려가지고 벼락을 쳐가지고 싹 쓸어버리는 그런 승리를 가져오셨나요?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패배하는 듯 보였지만 우리의 눈에 패배로 보이는 그 현장이 실제로는 죽임당하는 예수님의 선함, 죽임당하셨던 예수님의 정의로움, 예수님의 구원의 그 따뜻한 사랑으로 압도되었던 거죠. 실제로는 예수님의 선함이, 예수님의 구원이 그 현장을 압도하고 있었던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눈으로 보기에는 예수는 죽었습니다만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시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하시는 그 명령이 바로 이런 겁니다. 악이 두려워 부들부들 떨 정도로 악이 지금 권세를 쥐고 있지만, 악이 지금 모든 권력을 쥐고 좌지우지 지멋대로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에 이끌려서 목숨을 내어놓고 있는 우리일지라도 그런 악을 압도할 수 있는 선함으로 대항하라는 겁니다.
그런 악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행하면 미움을 행하던 사람들이 깨갱하고 갑자기 사랑을 막 합니까? 아니요, 안 그래요. 그 사람들 계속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그 영혼의 격변이 있기 전에는 계속 그렇게 아마 살아갈 겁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들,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그들의 삶이 변하나요? 아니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성령을 영접하기 전에는 변하지 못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들 앞에 겉으로는 지고 있지라, 지고 있을지라도 강인한 선함으로 버텨내고 있으면 그들은 압도당합니다. 벌벌 떱니다. 우리를 죽이고 있을지라도 벌벌 떨면서 죽입니다. 악을 싸워 이기는 게 아니라 그 악은 계속 있지만 그런다고 내가 질소냐? 그런다고 내가 굴복할 소냐? 보란 듯이 선을 행하는 겁니다. 보란 듯이 내 목을 내어놓으면서 정의로움을 말하는 거고, 보란 듯이 내 목을 내어놓으면서 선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그 삶에, 그 행동에, 그 말에, 그 마음과 그 영에 그 선함이 내 삶을 overcome, 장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선함으로 악을 이기라는 예수의 명령이죠. 내 존재 자체가 선으로 주위를 압도해야 됩니다. 선한 기운에 눌려 악이 길을 펼 수 없도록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해라, 교만하지 말아라, 손님 접대해라, 기도 잘해라 하는 그런 하루하루 나 혼자 잘못 안 하면 되지 하는 그런 행동 규범들이 아니라 그 모든 것 뒤에 나의 삶의 큰 기둥으로서 내가 지키고 있어야 하는 것. 두려운 악이 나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짓눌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정의로, 하나님이 주신 선함으로 버텨내겠습니다. 버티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선함을 내 보임으로써 악을 행하고 있는 자들, 악으로 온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자들에게 선함의 위력을 보여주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겨내는 거죠. 오늘 말씀 제목이 진짜 이기는 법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기긴 뭘 이겨요. 폭삭 졌잖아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진 것 같았던 이 예수가 품어내는, 예수가 뿜어내는, 예수를 통해 감동된 사람들이 온 세상에게 뱉어내는 그 온 삶으로 뿜어내는 그 선함이 온 세상을 장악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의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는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진짜 이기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들도 그렇게 이겨라. 너희들도 그렇게 세상을 이겨라. 지금은 세상이 압도하고 있지만 우리가 언젠가 이긴다. 어떻게? 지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압도당하지 않고 살아내서 꿋꿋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살아내는 이 선한 모습을 세상에 보여줌으로써 결국에는 내 선함이, 결국에는 내 의로움이 세상을 압도하게 하겠다. 이 신앙의 기백으로 우리 살아내는 거죠. 아, 미국 가스펠 성가에 이런 노래가 있어요. We shall overcome. 우리 승리하리라. 반전운동 노래로도 불렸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와선 민중가요로도 번안되어서 불렀는데 이런 노래입니다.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we shall overcome someday. 지금은 아무 힘이 없어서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지만, 압도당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하나님의 정의가 온 세상을 향해 발산하고 있는, 나를 통해 발산되고 있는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선함이 언젠가는 온 세상을 압도할 것이라는 이 기백으로 오늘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힘든 일이 오늘도 내일도 평생 우리를 덮칠 겁니다. 그러나 지지 맙시다. 지지 말고 온 세상을 향해 나는 하나님의 선함을 붙들고 살아간다 하고 그 기백을 온몸으로 뱉어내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